암기에 지치셨던 모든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공부하는 방법을 제대로 배운 것 같아요. 암기를 하지 않아도 머릿속에 남는 게 많은 수업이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경찰 행정학과에서 공부하고 이번에 수강하게 된 25살 이혜인이라고 합니다. 단순 암기가 아니라 공부 자체에 흥미를 가질 수 있게 하는 수업이었어요. 그동안 경찰학개론이 제일 싫어했던 과목 중에 하나였는데 제가 뭔가 더 흥미를 가지고 그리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니까 또 더 쉽게 다가가게 되는 수업이었고 딱 암기를 하지 않아도 머릿속에 남는 게 많은 수업이었습니다. 일단 동기부여 부분에서 가장 좋았고요. 제가 거를 딱 풀면서 아, 내가 이걸 까먹었구나, 내가 몰랐구나 이런 것들을 그 순간순간 당일에 체크가 되니까 암기에 지치셨던 모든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